안녕하세요. K-컬처학부의 박희경 교수입니다. 네, 저희 K-뷰티 전공에서는 전 세계적으로 뻗어가고 있는 어, K-뷰티 트렌드를 선도할 토탈 뷰티 전문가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어, 미용, 헤어, 네일, 메이크업, 방송 분장 등과 같은 토탈 뷰티와 함께 K-타투와 같은 프로페셔널한 교육 이론과 실무를 겸비한 스마트 뷰티 전문가를 위한 체계적인 교과 과정을 배우게 됩니다. 미용 전문가로서 미용 관련된 회사에 있는 어, 코디네이터나 스타일리스트, 피부관리사, 또 헤어 디자이너, 두피관리사, 그리고 뷰티 디렉터, 그리고 이미지 컨설턴트 등과 같은 분야에서 일을 할 수 있고요. 또한 특수분장사와 같은 어, 특수한 곳에서도 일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미용 전문가로서도 어, 경영자로서도 진출을 할 수 있습니다. 뷰티 산업이 발전함에 따라서 뷰티 시장이 점점 더 확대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취창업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도움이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세부 전공의 다양성을 살려서 취업 시에는 연봉이 삼천만 원 이상부터 시작될 수 있고요. 그리고 창업을 원할 때는 본인이 꼼꼼한 사업 계획을 가지고 철저한 시장 조사를 거친다면 그 이상도 가능한 아주 가능성이 높은 그런 전문 분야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